소리가 <laughs> 지금 세 가지가 안 나요 지금. <laughs> 아니 제가 전에부터 이제 작은 악기 소프라노 C키 악기를 연주를 하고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작년 9월 달에 좀 큰 악기 알토 C키 크로스리나를 개발해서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요. 크게 차이점은 하단에 이 효과음 내는 부분, 원래 기존에 있는 소프라노 C키는 두 개의 소리를 내는데요. 이 알토 C 크로스리나는 세 가지 소리가 납니다. 소리가 <laughs> 지금 세 가지가 안 나요 지금. <laughs> 아니 제가 쓰는 게 <laughs> 그게 아니
야, 유튜브 각이다. 야, 이거는 오늘은 NG컷으로 다 내보내.
그게 아니라 원래 제가 쓰던 악기를 깜빡하고 다른 거 놓고 다른 걸 가져왔어요 지금. 그래서 <laughs>
그럼 사기 아니에요 이거 사기. 어? 이거 사기네 사기. 어? 세 가지 소리가 난다면서. 아, 이거 지금 사기잖아요 사기 이거.
야, 지금 가서 이거 지금 지금 다시 뚫어야 되겠어요.
어? 아, 이게 지금 사기.
<laughs>
이거 물건 이런 사기를 팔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. 저희 번개탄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
요거는 편집을 해야 돼요.
크로스리나가 이게 사기예요 이거 지금.
<laughs> 자, 다시 뚫으면 돼요.
여러분 만약에 소리가 세 가지가 안 나오면 연락 주십시오.
예, 책임 그 리콜 해드릴, 네, 리콜.
책임지고 리콜 해드리고 뚫어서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급하게 나오는 그 오늘하고 예, 다른 걸 얘기 챙겨왔습니다. 어쨌든 세 가지 <laughs> 소리를 납니다. 그다음 <clears throat> 가장 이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이 소프라노 C는 높은 미까지 납니다. 도, 레, 미 하이음에서 도, 레, 미 나는데 이 알토 C는 도, 레, 미, 파 한 음이 더 나는데요. 운지법이 다릅니다. 그래서 오른손 제가 이제 좀 어제 좀 다쳐가지고요. 도, 레 오른손 띄고 레 왼손 띄면 미입니다. 근데 알토는 왼손 띄면 레, 그 다음 미 할 때는 오른손 엄지손가락 띄고 오른손 2번을 막습니다. 미, 그 다음 오른손 2번을 띄면 파. 그래서 도, 레, 미, 파 이렇게 연주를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